안녕하세요. Please More Information 아이돌 깨알 정보입니다. 아이돌 중에는 흔히 야망캐라고 불리우는 멤버가 있죠. 잘하고 싶은 욕심이 뛰어나서 무엇이든 열심히 하는 사람을 일컫는데요. YG 엔터테인먼트에도 바로 이 야망캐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여기 서바이벌을 통해 결국에는 자신이 원하는 위치까지 우뚝 선 아이돌이 있습니다. 오늘 세세하게 알아볼 멤버는 YG의 실세를 맡고 있는 위너의 이승훈입니다. 여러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얼굴을 비춰 서바이벌 전문가로 유명한 이승훈. 여러분들은 이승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몰랐던 것, 알고 싶었던 것까지 속속 파헤쳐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번 위너 이승훈 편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영상에 나오지 않았던 승훈만의 특이한 점이나 나만 알고 있기는 아까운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이승훈 사인 신발을 드립니다. 구독을 안 하시면 당첨자 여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꼭 구독 눌러주세요. 당첨자 발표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지되니 항상 두 눈 크게 뜨고 확인해주세요. 이너서클들의 댓글 기다릴게요.
어머니의 된장국 담백하고 맛있는 그 음식이 그리워. 잠깐의 생각만으로도 배고픈.
2011년 K-팝 스타를 통해 세상에 이름을 알린 이승훈은 YG 엔터테인먼트 그룹 위너의 멤버로 리드 래퍼이자 메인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산에서 댄스 크루였던 이승훈은 여러 춤대회를 나가 상을 휩쓰는 인재였는데요. 오직 춤 때문에 20살에 부산에서 서울로 상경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는 이승훈에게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YG에 들어가 데뷔하는 것이 꿈이었던 그는 YG 사옥 근처 옥탑방에서 살면서 YG의 기를 받겠다고 매일 밤마다 옥상에 올라가거나 사옥 근처에서 회사를 올려다보면서 꼭 저기 들어가리라고 항상 생각할 만큼 간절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간절했던 꿈을 이루기 위해 K-팝 스타에 출연하여 탑4까지 진출, 결국 양현석의 마음에 들게 되는데 성공합니다. K-팝 스타에서 떨어질 때 양현석은 울면서 프로의 세계에서 다시 만나자고 할 정도로 이승훈을 아꼈는데요. 양현석은 K-팝 스타 종영 후 이승훈을 YG 엔터테인먼트로 들이게 됩니다.
그러나 한 차례의 산을 넘은 이승훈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또 다른 서바이벌이었는데요. 원하던 소속사 입사를 서바이벌로 얻어낸 그는 이번엔 데뷔 기회까지 서바이벌로 쟁취해내야 했습니다. YG의 새로운 보이그룹 런칭을 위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된 이승훈은 큰 압박감에 시달리게 되는데요. K-팝 스타 때와는 다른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이 힘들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뛰어난 안무 제작 능력과 나날이 늘어가는 랩 실력을 인정받아 위너란 타이틀을 얻어 데뷔 자리를 따냅니다. 이렇게 원하는 것이 있다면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해 자신의 성장 가능성을 증명하는 이승훈. 진정한 YG의 야망캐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듯합니다. 여러 차례의 서바이벌을 통해 멘탈이 단단해진 이승훈은 실세 이승훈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줄여서 세리라고 부르는데요. 남들이 캐치하지 못한 센스 넘치고 개념 있는 행동을 많이 보여서 팬들뿐만 아니라 팬이 아닌 사람들까지도 알죽새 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활동 공백기 당시 YG 위너팀 사무실을 자주 찾아와 많은 아이디어를 내서 붙은 이차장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위너의 인스타그램인 위너시티를 통해 명함이 존재하는 이차장이라는 직함이 공개되었는데요. 다른 멤버들이 연습실로 출근할 때 혼자서 사무실로 출근한다는 이야기까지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실제로 직함을 가진 것은 아닌데요. 명함은 그냥 재미로 신청해 만든 것이라고 하네요. 그러나 YG의 특유의 긴 공백기 속에서 이차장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출퇴근하며 직원들과 소통을 통해 어떻게 하면 이너서클들에게 최대한 팬서비스를 해줄 수 있을지 고민한 노력이 보입니다. 이쯤 되면 정말로 YG에서 직함 하나 줘야겠는데요? 이승훈은 위너 내에서 팬서비스가 가장 뛰어난 멤버입니다. 팬서비스가 가장 뛰어난 멤버이니만큼 V앱을 멤버들 중 가장 많이 방송해주는데요. 위너 중 유일하게 단독 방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팬들이 이승훈을 주인공으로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하는 느낌을 받게끔 하는 매연식 게임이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꽤 고퀄리티가 되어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메리텔이 있는데요. 반려견 오뜨와의 산책을 찍거나 오뜨의 1살 생일 축하 방송, 팬들과 함께하는 그림 방송 등 다양한 주제로 박인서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YG 보석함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공백기가 긴 그룹 특성상 팬들이 외로워하지 않게 자주 팬카페에 놀러와 팬들 보고 싶다는 얘기를 해주거나 V앱을 켜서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자주 가지는 등 눈물겨운 노력을 보여주는데요. 이런 이승훈의 깊은 마음을 아는 많은 이너서클들은 매번 감동받는다고 하네요.
이렇게 기획과 마케팅에까지 큰 소질을 보이는 이승훈. 예능 역시 노련하게 잘해냅니다. 굉장히 재치가 있어서 예능에서 아무거나 시켜도 재미있게 소화해냅니다. 특히 송민호와의 개그 케미가 뛰어난 편입니다. 의도치 않게 예능 방송만 나가면 새로운 개인기를 터득해오는 등 여러모로 예능신에게 사랑받는 스타일이죠. 또한 직설적이고 솔직한 입담 때문에 방송 분량 스틸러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속사 뼈를 때리는 일침을 잘해서 팬들에게 자주 사이다라고 불리우는데요. YG는 이미 기존 소속 가수들도 컴백 순서가 밀려있으니 K-팝 스타 출연자들은 유희열의 안테나 뮤직으로 가라고 말하거나 킵해놓은 곡이 멤버 중 누가 제일 많냐는 질문에 양현석 사장님이 제일 많을 것이라고 한 것, 자신의 곡이 앨범에 포함되지 못해서 서운한 멤버가 있냐는 질문에 사장님이 제 곡을 들어보셨는지도 모르겠다고 이야기하는 등 팩트 폭력을 쏟아내며 신인에게 가혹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의 1년 반이라는 긴 공백기에 지친 위너 팬들뿐만 아니라 비슷한 상황을 많이 겪은 다른 YG 소속 가수들의 꽉 막힌 속을 뚫어주었습니다. 이렇게 다재다능한 이승훈도 최근 한 번의 구설수에 휘말리며 곤욕을 치렀는데요. 2019년 6월 12일 비아이가 마약을 투약하고 추가로 구매를 원했다는 내용이 언론을 통해 폭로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매체에서 이승훈이 한서희를 이용해 이 사건을 은폐하려 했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양현석이 한서희에게 비아이 사건을 비밀로 하라고 협박 및 회유하는데 이승훈이 도움을 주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한서희가 직접 비아이 마약 사건에 이승훈은 전혀 관련이 없다고 밝혀서 오해는 풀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언론은 잘못된 보도에 대해 사과는커녕 정정보도조차도 내주지 않고 있는 상태인데요. 사건의 이슈화를 위해 사실 확인 없이 기사를 낸 탓에 죄 없는 이승훈만 이미지에 상처를 입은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예능이면 예능, 랩이면 랩, 춤이면 춤. 여러 방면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치를 보여주며 팔색조 같은 매력을 뽐내고 있는 이승훈. 뛰어난 패션 센스로 다양한 패션 브랜드들과 콜라보를 하는 등 자신의 재능에 한계를 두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이승훈은 나라를 위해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데요. 무사히 마치고 몸 건강히 이너서클들의 곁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합니다. 이너서클들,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말고 기다리기로 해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이승훈에 대해서는 내가 전국 박인서를 대표해 알려줄 수 있다. 이 내용은 꼭 추가해야 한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승훈 사인 신발 받아가세요.
또한 다음 주제로 이 사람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가수가 있다면 얼마든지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